네, 반갑습니다. 악어오름입니다. 요즘 이벤트 하느라 좀 바쁜데요. 어, 일단은 할 건 해야죠. 킬링캠프 리뷰 좀 하겠습니다. 킬링캠프 리뷰하고 그 다음에 아, 킬링캠프 리뷰할 때 어, 딱히 별거 없고요. 그냥 얘네는 뭐 리뷰를 좀 자세히 할 수 없는 녀석들이기 때문에 이거는 저번에 리뷰했죠. 이거 버리고 그 다음에 아, 얘네들 좀 치워야겠다. 약간 여러분들이 보면 안 되는 흉측한 녀석들. 근데 사실 왜 이렇게 드릴 많냐 하면은 다 나눠주려고 드릴 계속 사고 있다고 했잖아요. 당근에나 이제 번개장터나 모든 드릴들은 제가 흡수하고 있습니다. 그, 그 윙 하는 그 드릴도 있잖아요. 그것도 사고 있거든요. 그것도 나눠, 나중에 공부 접고 노가다 해야 된다 싶으면은 저한테 오세요. 제가 그 드릴 하나쯤은 줄 수 있으니까. 그 드릴이 이 드릴보다 비쌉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일단은 책들 좀 배경화면으로 깔아 놓은 거니까 됐고, 자, 한번 까볼게요. 자, 개봉. 개봉이 좀 잘 되면 좋겠는데, 근데 사실 킬링캠프는 리뷰할 게 없어요. 리뷰는 당연히 뭐 풀어도 될까요? 이런 거 물어보지 마시고, 그 안 풀어도 됩니다. <laughs> 안 풀어도 됩니다. 기본적으로 너무 공부를 못하는데 풀지 말고 현우진 선생님 오티 보고 풀어도 될 만한 애들이 풀면 좋겠어요. 뉴런은 하고 푸세요. 적어도. 적어도 뉴런까지는 다 했다고 치고, 내가 육모 때 한 팔십사에서 팔십팔 요 정도 레벨이면은 좀 재밌게 풀 수 있을 것 같고, 그 밑으로는 실무 푸는 거 지금은 의미 없죠. 지금은 의미 없고. 자, 구성을 좀 보겠습니다. 구성은 늘 뭐 나오는 깨끗하게 나오겠죠? 이 친구들 나올 거고, 육만 구천 원입니다. 육만 구천 원이고 가격은 동결된 것 같아요. 작년에도 육만 구천 원이었던 것 같은데. 자, 킬캠 답지는 늘 나오는 것처럼 요렇게 요렇게 나오고요. 지난번 답지보다 훨씬 두꺼워졌죠. 네, 많이 두꺼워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조금 음, 많이 두꺼워졌어요. 그리고 자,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나는 나만 잊은 나를 보았다. 그 다음에 실패한 조각은 표백을 해야 된다. 어? 이거 뭐야? 좀 신기한 말이네. 실패한 조각은 교양 있는 사람이여 기다렸습니다. <laughs> 바퀴 굴러야 겨우 가 닿는 꼭대기. 저만치, 어, 이건 명언이죠. 음. 자, 한번 이거 또 문항 공개하면 이제 또 저 터질 수도 있으니까요. 사실 리뷰를 못해요. 그래서 킬링캠프 아저씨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한 번만 뭐 어떻게 안 됩니까? 그 킬캠 일 회분만 한 문제만 리뷰할 수 있게끔 해주시면 안 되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문항을 좀 전체적으로 보면서 제가 잠깐만요. 제가 패드를 놓고요. 자, 패드를 놓고 슬쩍슬쩍 문항 평가를 조금 하겠습니다. 어차피 저도 풀어볼 거라서 뭐 깊게 자세히 보는 것보다도, 근데 어차피 얘는 시간 재서 안 풀거든요. 보통 킬링캠프는 미적, 기하, 확통 다 풀어보면은 시간이 좀 모자라서 항상 모자라요. 이거는 시간 내에 백 분 안에 푼 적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일 회차 서평을 좀 하겠습니다. 음. 지금 잠깐 보면은 음, 아직은 괜찮아요. 십 번까지 무난하고요. 그 다음에 어, 십일 번이 조금 이것도 괜찮은 것 같고, 십이, 어, 요거 십이 번 약간 계산 조금 힘들 수 있겠다. 십이 번하고 십삼 번은 약간 어려워 보이는데, 십삼 번은 조금 어려워 보이는데, 음, 요것도 근데 난이도를 좀 따져볼까? 잠깐만, 제가 조금만 보고 제가 미리 오, 육, 칠, 팔 페이지 좀, 좀 꼼꼼히 본 다음에 다시 와볼게요. 자, 좀 봤는데요. 어, 제가 아까 처음에 말한 것처럼 십이 번이 살짝 계산이 좀 많아 보이고, 십사 번 난이도 조금 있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십오 번이 그 수열 문제인데, 그 맨날 수열 문제 내는 그 패턴 있잖아요. 그 패턴보다 절대값을 씌워서 약간 작년 수능을 좀 반영한 듯한 느낌. 그리고 이십 번은 꿀단지로 줬습니다. 제가 봤을 때 <laughs> 이십 번을 킬캠에서 이렇게 쉽게 준 거는 오랜만인 것 같네요. 대신 이십이 번이 좀 어려워요. 이십이 번 좀 어렵고, 이십일 번도 도형 좀 체크하기 힘들고, 확통은 삼십 번이 매우 어려워 보입니다. 확통 삼십 번이 어, 난이도가 조금 많이 있어 보여요. 확통 삼십 번이. 그리고 미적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눈으로 봤을 때는 이십팔 번은 그냥 눈으로도 암산이 될 정도로 생각보다 쉽게 내셨고, 이십팔 번은 난이도가 중하 정도 될 것 같고 너무 특수 케이스인 것 같아요. 일단 그런 거고, 이십구 번이 오히려 조금 더 난이도가 높다. 오히려 급수 퍼즐 문제에서 오히려 얘가 조금 더 어렵고, 삼십 번은 약간 안드로메다 보내기 직전 단계, 딱 그 정답률 한 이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정도 박을 만한 문제인데 괜찮고, 기하는요. 아니, 선생님 근데 기하 개정하는 건가? 이게 약간 저도 살짝 의문이거든요. 뭔가 이십팔 번 문제 옛날에 봤던 문제랑 비슷해 보이는데 옛날 드릴에서 재탕되고 삼탕되고 오탕되고 그런 느낌이지 않은가 라는 생각을 잠깐 했고요. 개정된 것 같긴 합니다. 근데 비슷해 보여서 그렇지. 그리고 뭐 이제 요 정도 일 회차는 이 정도고, 조금 뭐 다른 것도 한번 봐볼까요? 자, 이제 이 회차 한번 슬쩍 보겠습니다. 이 회차는 이제 전반적으로 어, 제 느낌입니다. 뭐 이 회차 정도까지만 리뷰해볼까? 이 회차는 지금 보는데 일단 십 번의 지수로그 그림이 조금 아름답게 그려져 있는데 나름 계산이 깔끔할 것 같고요. 십일 번은 그 더프 맨날 십일 번에 나와서 약간 극한으로 장난치는 문제 같은데 얘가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어, 얘는 계산이 조금 길어 보이고, 십이 번도 절대값 수열인데 절대값 수열은 늘 나오는 유형이잖아요. 괜찮아 보이고, 십삼도 무난해 보이는데 십사 번이 좀, 어, 십사 번에 임팩트를 좀 준 것 같습니다. 십사 번 임팩트를 좀 준 것 같고, 그 다음에 십오 열린 구간 K에서 같지 않았을 때 십오, 십오가 약간 난이도가 생각보다 안 어려울 것 같네요. 요거는 조금 음. 여러분들이 늘 좋아하는 그 드릴에서 나올 법한 그 특수 케이스 딱 박으면 될 것 같고 뭐 그런 느낌이라서 그냥 뭐 간략한 리뷰라서 답지도 안 봐서 아직 몰라요. <laughs> 실제로 깠을 때 문제랑 겉보기 문제랑 레벨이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다른 거고, 이십 번도 도형인데 생각보다 괜찮고 오히려 이십일 번이 까다로워 보이긴 합니다. 이십이 번은 그 또 수열 문제 어려운 문제인데 시그마 문제 그런 느낌이고, 뭐 미적분 이십팔 번 되게 어렵거든요. 이거는 봤을 때 이십칠도 어려워요. 미적분 내가 봤을 때 이십칠도 지금 그 넓이 구할 때 조금 까다롭게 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십팔 번도 이거 문제 또 보이면 이제 처형당하니까 이십팔 번도 살짝 난이도가 있어 보이거든요. 근데 어, 이것도 좀 볼까? 이거 좀 검사를 좀 해볼게요. 잠깐만. 일단은 이십팔, 이십칠이 좀 어렵네. 이십칠 딱 봐도 계산이 너무 길어 보이고, 이십팔 좀 어려워 보이고, 이십구는 늘 나오던 국밥 수열 급수 문제인데 새로운 느낌의 문제는 아닙니다. 이십구는. 이십구는 새로운 느낌의 문제가 아니고, 음, 아, 확통을 먼저 했어야 되는데 확통 제꼈구나. 확통 안 봤어요. 이십칠, 이십팔 좀 어려워 보이고, 삼십. 오히려 이십구 번보다 이십칠 번이 더 어려워 보이긴 해요. 제 느낌으로는. 삼십 번은 얘는 좀 어려워 보이고 그런 느낌인데, 뭔가 약간 힘을 뺀 느낌? 킬링캠프 이제 어렵다 소문나서 힘을 좀 뺐나? 약간 뒤에 회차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일 회차, 이 회차만 봤을 때는 일 컷 그냥 무난하게 팔십사, 팔십사 정도 나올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 정도 나올 정도 난이도의 실모여서. 근데 어, 저는 이제 뭐 킬링캠프 몇 년째 풀어보고 느끼지만 이게 겉보기 문제랑 들어갔을 때 문제랑 현우진 선생님 해설 봤을 때랑 차이가 큽니다. 차이가 커서 제가 풀었을 때 한 칠십 분 정도 잡혔다 보면은 보통 저도 공통에서 미적 다 푸는데 칠십 분에서 팔십 분 정도 걸릴 때 있고, 좀 빡센 회차는 구십 분 넘게 걸릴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백 분을 넘어간 적도 있어요, 옛날에는. 근데 요즘 거는 없고, 옛날에는 진짜 백 분 넘어가서 하나 틀리고 막 구십육 나오고 막 그러기도 했었는데 그런 거는 요즘 안 보이고, 약간 이게 시즌 원이잖아요. 시즌 원 때는 유월 평가원이 이렇게 쉽게 나올 거라고 예상하지 못하고 만드셨을 확률이 조금 높습니다. 육 평 난이도 공통을 예측하지 않아서. 근데 원래 어렵게 내시죠. 근데 기조상 과연 킬러가 부활할 것인가, 킬러의 부활인가 아닌가를 이제 두고 좀 얘기가 있을 것 같은데, 뭔가 발표가 나오고 구월에 그 킬캠 나오고 구월에서 이제 넘어가는 수능 대비 킬캠 시즌 투는요 아마 반영을 해서 내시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이십이 번에 수열 나오던 패턴들도 다 밀어버리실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새롭게 완전 새로운 느낌으로 될 것 같고, 지금 이십일 번에는 지수로그 느낌으로 나온 거 그런 건 없습니다. 아마 유월 평가원 전에 만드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것도 잠깐만 후다닥 훑어본 다음에 다시 마지막 얘기를 좀 해줄게요. 뭔가 지금 다 살펴봤는데 오 회차 십오 번 문제가 조금 많이 어려워 보이고요. 나머지랑 그 다음에 육 회차 이십 번 문제 지수로그 도형 들어가긴 했는데 지수로그 도형이 유월 평가원처럼 들어가 있는 문제 같은 거는 없어요. 일단 봤을 때. 그리고 미적분 삼십 번에들 훑어봤을 때는 지금 기본적으로 미적 합성해가지고 막 난리치는 문제들 있잖아요. 그런 게 안 보입니다. 그런 게 안 보여가지고 지금 대충 봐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까보면은 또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의 x 해가지고 우리가 요 보아뱀 형태로 나오는 이, 이, 이티 나와서 하는 그래프들 있잖아요. 이 친구들에 대해서 조금 뭔가 체크해 볼 만한 문제들이 조금 있다라는 정도 수준이고, 일단 나머지는 뭐 별거 없고요. 일단 열심히 풀어볼게요. 저도 아마 다음 주 정도쯤에 제대로 풀기 시작할 것 같은데 조금 더 자세한 내용들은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까 나중에 하고, 그리고 킬링캠프를 더 살 수 있으면은 더 사서라도 당첨, 이거 킬링캠프 가격이 좀 비싸잖아요. 그래서 많이는 줄 수 있는데 팔면은 주고요. 못 팔면은 못 줘서 드릴이라도 여러 가지 계속 번개장터에서 공급해서 나눠서 주겠습니다. 드릴도 이번 주만 벌써 세 개 줬거든요. 세 개 줬는데 이거 좀 넣어놓고, 그리고 킬캠 같은 경우에는 주기가 좀 힘들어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뭔가 기도를 해보자고요. 누군가가 다시 선의의 배품을 누군가가 올려놓으면은 그것도 제가 사가지고 팔겠습니다. 아, 파는 게 아니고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요 정도만 하고 오늘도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기본적으로 그 다른 이벤트들 참여 많이 해주신 분들 댓글 계속 확인하고 있으니까요. 좀 보겠습니다. 그리고 일요일 날 제가 조금 바빠요. 어, 이번 주 일요일 날, 내일이죠. 내일 이거 촬영 올-, 영상 올라가면 아마 새벽에 이거 쭉 업로드 되다 보면은 바빠질 텐데 산을 갑니다. 산을 <laughs> 가가지고요. 운동 좀 하느라 바쁩니다. 이제 장마철 시작되기 전에 거의 일요일 날 마지막 운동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서 놀러 갔다 오겠습니다. 갔다 와서 뭐 일, 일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일은 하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